여러분 안녕하세요. 大家好. 자, 오늘은 우리 약속편의 제 마지막 강, 买水果, 예, 과일을 사다라는 편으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 강의에서는 대강이와 샤오인이 과일을 사러 시장에 가는 장면이 나오네요. 우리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买, 买. 예, 买 하면 사다라는 동사죠. 그래서 과일을 사다, 물건을 사다 등에 쓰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과일 제목이기도 하고요. 자, 두 번째 단어, 水果,水果. 예, 水果 하면 우리 수박으로 착각하는 분들도 많은데 수박이 아니라 과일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과일을 사다 붙여서 말하면 买水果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다음 단어, 苹果,苹果. 예, 苹果 하면 우리 사과를 나타냅니다. 다음 단어, 斤, 斤. 예, 斤이라고 하면 우리 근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한 근 하면 一斤 이렇게 앞에 숫자를 넣으면 되겠죠. 斤 하면 근이라는 거 알아두세요. 자, 다음 단어, 两,两. 예, 两 하면 우리 이 혹은 둘을 나타내는 단어죠. 그래서 우리 특히나 중국어 양사 앞에서는 대부분 两이라는 거를 쓰고 우리 개수를 셀 때는 二를 쓰지 않고 两을 쓴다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다음 단어 块, 块. 예, 块라고 말하면 중국의 화폐 단위죠. 우리 元에 해당되는 거, 원에 해당되는 화폐 단위입니다. 그래서 块도 기억해 주세요. 다음 단어 毛, 毛. 예, 毛 하면 방금 전에 읽었던 块의 바로 밑에 단위죠. 块의 10분의 1에 해당되는 것도 중국의 화폐 단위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 단어 香蕉, 香蕉. 예, 香蕉 하면 우리 과일 중에서도 바나나를 우리 香蕉라고 말합니다. 자, 마지막 단어네요. 마지막 단어는 卖, 卖. 예, 卖 하면 팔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첫 번째 배웠던 단어는 买, 삼성으로 읽었지만 발음은 같지만 성조가 틀린 거죠. 卖, 한자도 물론 다르고요. 우리 사다라는 한자 위에 우리 조그만 열십자를 더하면 卖 라는 뜻으로 팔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단어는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주요 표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 근에 관한 표현인데요. 근은 우리 찐이라고 말하고, 한자로는 이렇게 쓰자. 찐. 그래서 앞에 이자를 붙이면 한 근이라는 말이 됩니다. 우리 이 문장 한번 처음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苹果多少钱一斤?苹果 하면 사과라는 말이었어요. 사과가 多少钱 얼마입니까? 한 근에 라는 말이겠죠. 그래서 중국에서 한 근은 500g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앞에 이 자를 쓰면 한 근이라는 말이겠죠. 그래서 사과 한 근에 얼마입니까? 라는 표현이에요. 우리 중국 사람들은 우리 한국에서처럼 과일을 살 때 개수로 세는 것이 아니라 근을 따져서 팔죠. 그렇기 때문에 사과 한 근에 얼마입니까? 이런 표현이 나온 거예요. 이 문장은 一斤을 苹果 맨 앞에 써서 一斤苹果多少钱 이렇게 말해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한 근의 사과 얼마입니까? 라고 말하셔도 돼요. 자, 두 번째 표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 중국의 화폐 단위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래서 중국의 화폐 단위는 元, 角, 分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元, 角, 分이라고도 말하지만 우리 여기 괄호 안에 쳐져 있는 거는 회화에서 사용할 때 주로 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둘 다 똑같이 元, 块 같은 단위예요. 그래서 元이라고도 쓰셔도 되고 块라고 쓰셔도 되고 마찬가지로 角라고 하셔도 되고 우리 회화체에서는 毛라고 읽으셔도 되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단위 分는 마찬가지로 똑같이 分이라는 단위를 씁니다. 그래서 우리 문장에서 한번 다시 볼게요. 한번 먼저 읽어볼까요? 2块5毛钱一斤. 예, 2块5毛钱. 예, 2块5毛钱 이거는 뭐 중국의 화폐 단위죠. 2块5毛钱에 一斤 한 근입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한 근에 2块5毛钱입니다. 라는 말이겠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一斤을 맨 앞으로 써서 一斤 한 근에 2块5毛钱 이렇게 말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우리 중국의 화폐 단위는 元, 角, 分 이렇게 구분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5、买水果。苹果多少钱一斤？2块5毛钱一斤。香蕉怎么卖？10块钱3斤。
자, 여러분, 우리 CD 내용 잘 들어보셨나요? 우리 이제는 본문 내용 어떤 것들이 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 과의 본문 내용은 대강이가 과일을 사러 시장에 가서 과일 가게 주인 아저씨와 나누는 대화네요. 자, 첫 번째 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은 苹果多少钱一斤?苹果多少钱一斤? 예, 苹果 하면 사과라는 말이었죠. 사과가 多少钱 하면 얼마입니까? 라는 표현이었어요. 사과 한 근에 얼마입니까? 라고 대강이가 물어봤죠. 그랬더니 과일가게 아저씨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2块5毛钱一斤.2块5毛钱一斤. 예, 한 근에 一斤 하면 한 근이었죠? 한 근에 2块5毛钱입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그랬더니 대강이가 또 바나나를 사려고 물어보네요. 뭐라고 물어봤어요? 香蕉怎么卖?香蕉怎么卖? 예, 香蕉 하면 바나나라는 뜻이었고, 우리 怎么 예전에 배웠던 단어네요. 怎么 어떻게 라는 뜻이었죠. 어떻게 팝니까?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우리 多少钱 얼마예요? 라고도 물어볼 수 있고, 혹은 怎么卖 어떻게 팝니까? 라고도 물어볼 수 있겠죠. 그랬더니 과일가게 아저씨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10块钱3斤. 10块钱3斤. 예, 세 근에 3斤 하면 세 근이겠죠? 세 근에 10块钱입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자, 여러분, 우리 회화 외우시면 중국 가셔서 과일 사실 수 있겠죠? 자, 우리 그럼 회화 내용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买水果。苹果多少钱一斤？2块5毛钱一斤。香蕉怎么卖？10块钱3斤。
자, 여러분 잘 들어보셨나요? 우리 이번 과에서는 과일을 사다, 买水果라는 주제로 공부해봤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 이번 과에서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多少钱 얼마입니까? 라는 표현과 怎么卖 어떻게 팝니까? 라는 이 두 표현 꼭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중국의 화폐 단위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元, 그 다음에 角, 그 다음에 分으로 불린다. 회화체에서는 块, 그 다음에 毛, 그 다음에 分 이렇게 해도 쓰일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여러분 우리 약속편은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 우리 다음 강의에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再见.